다 함께 즐겨봐 제일전파사와.
강나경의 사건 인사이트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제일전파사의 큰 힘이 됩니다.
음.
자, 이 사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어, 외모 집착증 김건희에 대한 어, 좀 깊이 있는 이야기와 패션 그리고 심경 변화와 어, 여러 가지 사건들을 같이 지금 엮어서 교수님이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 일단 이걸 정리를 하기 하기는 해놓은 상태는 좀 예, 했는데 오늘 보니까 혹시 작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이 아직 못하시죠?
네. 아, 작년 오늘이면은 십일월 십일월 칠일.
십일월 칠일인데 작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딱 오늘 어, 윤석열이 국민들한테 사과를 했어요.
네. 음.
그러면서 그 메시지 중에 단어가 우리한테 익숙한 단어, 악마화.
어.
우리 아내를 악마화하지 말아달라라고 하며 아주 인사를 하던 날이었어요.
네. 아, 기자들 앞에서 했나요? 아니면 대국민, 아, 기자들 앞에서.
네네, 기자들한테. 네네네, 대군들.
아, 기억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그 백 사건 때문에 여러
네.
디올백.
가지 문제, 네, 그것 때문에 인사를
네.
뭐 작은 파우치에 불과하다고 했던.
했는데, 네, 파우치.
어.
근데 그 인사를 한 딱 오늘 둘이 같이 수사를 받게 됐어요.
<laughs>
아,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오늘
오늘이네.
남편은 사 층, 아내는 삼 층에서 헌정사상 있을 수 없는, 예,
조했는데, 예.
<laughs> 아, 일 년 만에, 예.
부부가 같이 구속. 네, 딱 일 년 만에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악마화 하지 말라 했, 하더니만, 예, 둘이 같이, 예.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악마화가 아니라 사실이었던 거고 그 샤, 사실로 인해서 오늘 둘 다 같이 뭐 이유는 다양하게 내용은 많죠.
예.
근데 오늘 이렇게 돼서 아, 이게 악마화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 인정을 해야 되는데
네.
악마보단 둘 다 사탄 아닌가요? 사탄?
아, 사탄이나 악마나.
아,
<laughs>
<laughs> 사탄입니까?
사탄이 사탄. 예, 저는 사탄인 같아요, 둘
좀 다음에.
예.
다. 예.
그래서 그랬던 사안을 이제는 둘은 일 년 전 일을 기억하고 있을까? 아마 못하겠죠. 술 먹고 치매 증상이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음, 좀 안타깝다. 근데 그제 지금 사실 김건희가 입장문 변호인들을 통해, 통해서 이제 관련돼 있는 입장문을 발표를 하고 본인이 또 내용을 딱 보니 그 몇 가지의 단어의 코드가 신중하게 처신하지 못해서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끝까지 거절하지 못한 잘못을 통감하고 국민의 꾸지람을 겸허히 수용하겠다라는 네.
네. 네. 어. 들으니까 김건희 이야기가 쏙쏙 들어와요. 그, 그, 그 이야기 들으면서 제가 막 그 짜증이 너무 많이 났거든요.
네. 네.
저걸 왜 듣고 있어야 되지? 근데 나 또 그걸 보, 듣고 있어요. 또 막 그걸.
아, 이런 식의 감정적으로 책임을 회피하는 말들로 이 일을 어떻게 무마해볼까 이제 이렇게 예, 입장문을 낸 건데 참 김건희스러운 입장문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음.
오늘 혹시 안 쓰러졌습니까?
오늘 중간에 나갔어요. 나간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어지러워서?
아까 말씀, 예, 어지러웠는데
네.
예.
그 핸드폰의 주인공이 이야기를 하는 순간
네.
음.
이 우리가 이때 얘기하게 되는 네, 그 누구지?
하는 순간 어지러워졌구나.
이, 이, 이 씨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내연남이라고 지칭되어 있던
네. 네.
뭐 좀 이따 나오, 나오겠죠. 예, 예.
네네.
네, 좀 이따 나옵니다.
그 음, 카톡이 딱 그 카톡 내용을 꺼내는 순간
네.
음.
머리가 어지러워서 혼자 일어설 수가 없어서 네.
어? 그러니까 어지러워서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네.
네.
없으니까 어지러운 거죠. 그죠? 예?
네.
더 어지러워서 쓰러질 것 같으니까 뭐, 뭐, 뭐 약을 좀 먹어야 되는데 못
네.
어,
먹으니까.
약을 요즘 못 먹고 있습니다.
예, 예, 못 먹고 있어요.
네.
그래서 결국 퇴장했답니다. 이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어서 피의자 내보내고 하자라고 얘기해서 김건희는 그 카톡 내용이 나오면서 빠졌고 음, 재판은 진행이 됐다고
네.
야.
합니다. 이게 샤넬백 받은 것도 인정했대요.
<laughs> 네.
그런데 청탁은 받은 적이 없대요.
아, 백, 백은 다 받았는데, 예.
샤넬백은 받았지만 네, 청탁을 자기는 받은 적이 없다.
예.
아, 머리 많이 썼습니다.
예.
네.
백은 받았는데 거기에 청탁은 묻어 있지 않았다 이거죠.
예, 예.
네.
근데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은 샤넬백을
네.
예.
청탁 없이 누가 줄까요? 대통령 영부인이 아니었다면 누가 그런 선물을 쉽사리.
청탁은 니네들이 증명을 해라 이런 거잖아요, 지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꼭 그런 거죠.
아, 이게, 이게 원래 이제 사기치는 사람들이 이런 걸 원래 법망을 피해 나가는 거거든요.
잘 하나요?
예.
아, 말을 되엎기를 해서?
<laughs>
아니, 돈을 아무리 받아도 대가성을 검증하지 못하면 이게 그 구속이 안 돼요.
네. 어, 그렇죠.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예.
김건희는 이때까지 지 남편이 이제 윤석열이고 또 이제 사법부하고도 다 연계가 돼 있다고 믿으니까 지는 변명만 또 해놓고 던져놓으면 다 알아서 이제 커버 쳐주는 거죠.
네, 해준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자기 작전은 그건 거죠. 그냥 막말.
네네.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미 다 특검이 증거는 다 갖고 있을 텐데.
근데 네. 근데 이제는 이제는 다르죠, 상황이.
예.
지금 상황은 다르죠.
이제는 다르죠. 얼굴이 이제 달라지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네.
어, 약, 약 기운과 어, 약 기운을 받지 못하는 이제 얼굴의 예, 변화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이제 좀 나이가 먹으면 여성들이 이제 얼굴에 약간씩 이제 치료를 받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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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라 합니까?
아, 근데 시술, 시술을 조금씩 받는데 우리가 그 연예인들을 보면 오십 대 연예인들을 봐도 사실 저렇게 붓지가 않아요.
시술이라 합니까? 아니, 아니, 시술. 네. 어시스트. 예. 네. 음.
근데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그 김건희는 이게 필러 부작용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얼굴을 깎아서 나오는 부작용도 있지만 이게 팽팽해지기 위해서 필러를 계속 주입하다 보면 필러 때문에 얼굴이 부어요.
네. 예. 어.
근데 그래서 이게 필러 부작용이 아닌가. 그러니까 과도한 외모 집착증을 가져서 늙지 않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 중에 이제 깎고 레이저도 하고 하지만 주입을 너무 얼굴 피부 속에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계속 부어오르는 거 아닌가라고.
네. 네.
이게 전형적인 필러 부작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궁금해서 아까 이제
네, 네.
네.
저 장동영이 하느님 뜻대로 이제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하면서도 한쪽으로는 전쟁을 막 얘기하잖아요.
네네네네네.
네.
방금 이제 얼굴을 깎는데 또 집어넣고 이런 거는 반대인데 그 뭘,
네.
깎고 집어
뭘 깎는다는 거고.
아무래도 뼈를 깎고,
뼈를 깎아야죠.
아, 뼈를
뼈를
예.
깎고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깎는 뼈를 깎는 아픔이 있어야지. 각고, 그 각고죠.
네네네.
격고에.
각고. 각고의 노력으로 탄생한 저
음, 그 말씀이구나. 예,
네.
얼굴인데 다시 저렇게 부풀어 오르면은 어떻게 해야지 또 깔아집니까?
예.
가라앉습니까?
깔아앉는 게 이게 레이저 같은 걸 계속 맞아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속적인 관리를 계속 김건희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러를 넣었을 때는 이게 좀 팽창하니까 그러니까 이걸 다시 좀 이렇게 에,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또 뭔가 레, 레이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까?
팽팽. 네. 지속적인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걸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지금 깜빵에 있으니까 그걸 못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저렇게 붙진 않아요.
음.
어,
지금 그 언론에 나오기로는 김건희의 목소리가 목소리를 듣지 않으면 김건희인지 모를 정도로 얼굴이 선풍기 아줌마처럼 부었다고 얘기를
네.
아.
하잖아요.
선풍기까지.
예전에 혹시 아실지만 선풍기 아줌마라고 이분이 불
예, 그건 이제 과하게 이제 얼굴 삐뚤어진 거잖아요.
네네 불 예, 불법 필러를 그분이 많이 해서 얼굴 정말 이렇게 부었거든요.
아니 우리 썸네일에 그 김건희 선풍기설 이렇게 나가도 됩니까?
아, 아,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예.
왜냐하면 지금 몰랐는데 다른 사람이 봐도 모를 정도로 부었다면
그 이야기는 뭐 이미 다른 데서 많이 쓰고 있는 것 같던데요.
아,
네네네.
선풍기 뭐
음,
예, 선풍기 아줌마처럼 이미 된 것 같아요.
아줌마처럼 뭐, 예.
왜냐하면 못 알아볼 정도로 얼굴이 부었다는 거는 네, 그런 게 아,
음, 아유,
예.
과도한 외모 집착증이 아니면 이건 쉽지 않고 아마 뒤에도 얘기하고 이제 아까 아니 나중에 우리가 다른 시간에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김건희가 외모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우리, 우리 빨리 가야 되겠네.
자, 그러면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재미난 얘기 따로 저 뒤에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예.
아, 일단 이거는 얼굴만이 아니고 지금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는 김건희가 허리뼈 수술을 제거 수술을 했다라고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럼 이, 이 사람은 누구죠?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이분도 지금 <laughs> 아까 말씀하셨는데 같은
이 사진은?
김씨입니다.
김씨라고
김씨.
아, 아 킴,
<laughs> 카다시안이라고.
예, 김건희,
네, 킴
네.
김카, 김카다시안.
카다시, 네, 킴
네.
예.
카다시안.
이분도 허리뼈를 제거했다는 오해를 지금 굉장히 아니 그 루머를 나올 때마다 받고 있는 상황인 건데 사실은 이 허리뼈가 전신 마취 수술이어서 양측의 하부를 절개해서 뼈를 제거하는 방식이어가지고 굉장히 위험해서 사실 의사들도 권하지를 않는 수술이래요.
네. 아, 이 사람도, 네, 네, 네. 어우, 어떻게? 네,
근데 이 합병증이 뭐냐면 후만증이라고 허리가 앞으로 굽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김건희 걸을 때 보면 약간 이렇게 해서 걷잖아요.
음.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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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그렇기도 하고 지속적인 허리 통증을 지속하고 그래서 누운 자세로만 있어야 편하고 일어나면 통증이 있대요.
아, 김건희도 이 수술을 했, 했다 이제 이야기가 있었던.
근데 했을 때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어, 아, 그 자세를 봤을 때, 음.
그래서 이, 이, 이 합병증을 좀 줄이려면 체중 조절도 필요한 거예요.
예.
왜냐하면 허리에 뼈를 뺐기 때문에 상체에 살이 찌면 이게 힘든 상황이 되는 건데 우리가 언론 인터뷰들 통해서 보고 우리가 그 누구죠?
음. 예, 예.
이명수 기자 계속 얘기하잖아요.
예, 예.
김건희 어디만 가면 맨날 누워 있는다고.
어.
그리고 그 영상에 보면 누워서 사람 손님들을 맞는 사진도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본인 우리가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이거에 나오는 증상들을 김건희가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네. 아, 허리 수술했을 가능성이 높다.
합병증. 네네네.
음.
어, 이 사람 뭐든 다
그렇게 보여지는.
뭐 저는 김건희 허리에 대해서는 관심 없, 없긴
하잖아요. 뭐.
네네네.
합니다만 <laughs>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옷에, 옷에 좀 더
아,
아.
진심 아닌가요? 옷에?
아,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을 드린 건 사실 수술을 하고 안 하고 이거는 개인의 선택이라 뭐 할 말은 없어요.
예, 예,
다만 과도한 수술로 이렇게 망가져 있는데 김건희의 전후 사진들이 계속 보이면서
네,
잠깐만, 잠깐만.
청소년들이
음,
그 뭐 아까 그런 수술은 의료보험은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제 돈이 거기 들어가는 걸 저는 결사 반대거든. 예, 예, 예.
아, 그 전혀 안 되죠. 근데 모르죠.
예.
<laughs> 이게 어,
아니,
아니 그게
뭐
아니 대통령 영분이라고 막 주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파서 아파서 수술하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음, 음.
예, 그, 그러면 절대 안 되죠.
그렇지만 그 김건희는 늘상 세금을 자기 돈처럼 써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걱정이 좀 되는데. 예.
네.
이 사진 보면은 김건희가 떠오를 정도로 이걸 계속 따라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사진은 김건희 앞선 사진 같은데, 그죠?
아, 이거는 디올 그 모델 사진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김건희의 디올 사랑은 정말 끝이 없어서 사실 김건희가 집권하고 있었던 삼 년 동안 디올 매출이 엄청나게 뛰었다는 뭐 말들이 돌 만큼 디올이 엄청 장사가 잘 됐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 이 패션이 김건희가 즐겨 입던 그, 것 같아요.
패션하고 동일해요. 근데 이게 그 디올에서도 이런 디올의 정체성이에요.
네, 네.
디자인의 정체성.
음,
여성스러움을 강조한 게 사실은 많은 브랜드들 중에 디올이 굉장히 어, 강조하는 게 크죠.
음,
특히 허리가 들어가고 각져서 여성성을 강조하는 약간 길게 내려오는 스커트.
어, 어.
근데 이거를 김건희가 사실 굉장히 많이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죠.
네, 눈에 익어요.
네네. 이, 이게, 어, 보니까 또 우리가 일곱 곳 압수수색 했었잖아요.
네.
거기에서 디올 자켓만 일, 열여섯 벌?
저, 저런, 저런 걸로.
예, 자켓으로.
아, 넘겨보면 나오지
예, 디올 자켓으로.
예, 예, 예.
않습니까?
이, 이,
예, 예, 나오네요.
네네, 이런 식의
예,
아, 이, 이,
자켓.
예.
이런 옷, 그,
빨리 넘겨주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넘기면 그
예, 예,
예.
다음에도 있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자켓들이
예.
아, 이게 다 디올 거군요.
열여섯 벌. 네네네.
예.
그러니까 자기가 허리를 뭐 매번 옷이 머리통을 이따만한데 그 허리를 계속 이렇게 쪼, 쪼, 예, 강조하고 계속 이렇게 짜매고 그렇게 진짜 각고의 노력으로 허리를 그렇게
강조하는, 네. 네.
아니, 머리통은 우리 국장님의 반밖에 안 돼요.
만들었으니, 예, 예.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첫 번째 그 오- 오마이뉴스 후배 기자가 그 그때 해외 그 첫 순방 나갈 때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너무 놀랬대요.
네네네.
이 후배 기자도 머리통이 제법 큰데 자기 앞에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머리가 너무 커서 헉 했대요. 헉. 그래서 이게 그냥 보는 거하고 통 자체가 크대요.
그래요? 어, 음, 음.
앞에는 이제 머리를 이렇게 가려가지고 이게 있어서 그런데 사진은 앞면만 있어서 그런데 이 앞뒤 통 자체가
네네네.
괜히 질문 드렸습니다.
수 수박 하나 수박 하나 앉아 있는 줄 알고 그, 그 남자인 줄 알았대요.
<laughs>
그 스타일이 통, 통 스타일이.
네. 그만하시죠. 그만. 제가 괜히 질문 드려가지고.
아, 아이 뭐, 예, 제, 제 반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무튼
아, 근데, 음. 아무튼 그래서 이 일곱 곳에 지금 디올 자켓이 열여섯 벌, 벨트가 일곱 개, 팔찌가 한 개 정도로 디올에 대한 작품 너무 많고,
다음도 디올 아닙니까? 사진 빨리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고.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옷과 정치가 굉장히 맞물려 있는데
예, 예.
어.
그 김건희가 예, 권력력이 굉장히 크잖아요.
요 품위가 있잖아요. 품위가. 네.
일단 이거 대처, 마가렛 대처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 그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슈트하고 그 진주 이게 굉장히 포인트였어요.
네.
그래서 철의 여인이라는 이모, 이미지를 실어, 심어주는데 이 컨셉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고 이런 컨셉으로 지속적으로 본인을 노출시켜 왔었죠.
음. 네.
그리고 이제 보라 오바마 같은 경우는 소매를 걷고 이제 셔츠 차림에서 현장 입고 서민 이미지를 좀 연출하면서 그거를 예, 국민들의 마음을 좀 흡수했던 이미지였고, 네, 이런 그런 컨셉을 잡아갔었죠.
네. 그렇죠. 네. 이게 트레이드 마크였죠. 네. 네. 일하는 대통령. 네. 네. 네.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차분하고 신중한 본래 이제 약간 그런 성향을 보이는 게 옷에서도 그렇게 나타났고 약간 국민 친화적 이미지를 계속 강조해 나가는,
혼자 노타이. 아, 저 뒤에도 노타이 있네요. 네.
아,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것들이 좀 됐었고, 도널드 트럼프 같은 경우는 노란색 아니 빨간색 넥타이는 너무 유명하고 그게 이제 공화당 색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강조한 것도 있고, 또 열정적이고 파란색 좀 그거는 또 나름의 센스를 발휘해 주셨던 거 아닌가.
네. 이번에 경주 왔을 때는 또 이재명 대통령 만날 때는 파란색 하고 와가지고 또 분위기 맞춰주기도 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본인의 색은 늘 저렇게 갖고 보이면서 자기의 정열과 젊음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해냈었죠.
아, 아 이게 또 블루 계열 색상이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준다 하는 또 그게 있네요. 블루.
네네.
그러니까 흑, 흑 장군님이 또.
원래 블루가 prudent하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네.
예, 신중하고 차분한 이미지의
네.
네.
음.
색깔이 블루톤이죠.
음.
네, 네, 그렇네. 자, 이 이건 이건 무슨 패션?
그리고 이제 이렇게 김정은이 입은 복인데 이제 반서구적 자주적 이미지를 <laughs> 심어주기 위해서라는데, <laughs> 네.
아, 이, <laughs> 아, 나 나는 나는 내 갈 길 간다 하는 이제 이런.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김건희를 보면 아, 참 이제는 뭐가 돼서 뭐가 된다고.
우리 김건희. <laughs> 예.
사, 사탄 김건희.
네, 이게 계속 여러 개의 사진을 쭉 보시면 정말 거의 유사한 옷들을 색만 다르게 계속 입고 나와요.
사탄. 예. 예.
근데 이런 복장 자체가 약간 권력을 상징한대요.
네. 음.
이 라인은 허리 라인은 들어가고 어깨선은 뚜렷한 이게 클래식한 자켓에 원피스를 입는 게 리더십을 보여주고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봐도 되게 안정감을 느껴지긴 하잖아요.
음.
그 이게 리더십을 가진 여성들이 많이 입는데 특히 이제 조금 다른 측면은 김건희는 좀 더 긴 스커트를 더 좋아해요.
음. 네. 네. 그 요, 요 이건 좀 되게 컬러풀하긴 한데 어쨌든 뭐 기네요.
네.
치마가 좀 길게 입는.
네, 치마는 길고 허리는 날쑥하고 위에 어깨는 어, 각이 지어
네.
좀 죄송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 딱 복장이
있는
음.
이 스튜어디스 복장 느낌이 좀 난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
예.
스커트가 좀 짧아지면 예, 이제 요즘에는 바지를 많이 입지만 예전에는 그렇게
음.
네.
입었었는데 아무튼 이런 옷차림 자체가 어, 여성성을 강조하기보다 김건희에게는 이 우아함을 계속 유지하고 싶다라는 그 권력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약간의 의상들에 대한 메시지.
네. 네. 뭐 다 끝난 이야기죠. 지금은 뭐, 어, 들, 예.
네네네네네. 근데 본인이 저렇게 입고 다녔을 시절만 해도 내 권력은 영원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근데 지금 국민들 별로 저런 거 관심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예, 아까 저 내연남 이게 훨씬 관심이 있는데 빨리 가서 내연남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예,
네네네.
자, 요거, 요 패션 한번 설명해 주시죠.
지금 예.
아, 이게 잘록한 허리기도 하고, 어, 이 사람은 자기가 그 패션에 있어 가지고는 상당한 리, 리더다라고 하는 그런 자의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김건희가 대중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 또 남자에게 어필되는 거는 사실 외모하고 체형이었던 거죠.
근데, 근데 그 걸음걸이라든가 아까 뭐 드러누워서 손님을 맞는다든가 그럴 때 어정쩡하다든가 올라가다가 뭐 자빠지려고 한다든가 뭐, 뭐 엄청 부실해요.
옷 입는 것. 네. 네네네네.
이 사람이. 부실하고 막 이렇게, 어, 단단해 보이지를 못하고 단단해 보이지를 않고 그래서 뭐 아이고 안 흔들려요.
그게 남자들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았을까요?
그거 가지고
아, 그런가요? <laughs>
아니 지난번 사진에 보면 그 경회루인가요?
진짜 그 꼴도 보기 싫어, 꼴도 보기 싫어. 짝다,
근정전에
예, 다독
짝다리 잡고 있으니까.
아, 슬리퍼 신고 선글라스 라이반
짝다리하고.
예.
끼고 뭐 어, 허리춤에 이렇게 손 올리고 짝다리에
예. 예.
네.
그 옆에 남자들 많던데.
거기 옆에도 허리를 강조하면서 이제 허리에 대한 뭔가 집착증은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저는 꼴보기 좀 싫어서 빨리 넘어왔으면 좋겠는데 어, 관심이 계속 많으신 것 같아요.
머리를 작게 보이려고, 어, 어, 어깨보다, 어깨보다, 에, 웃기잖아요. 저는 자꾸 머리통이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걸 이제 감추기 위해 가지고 온갖 뭔가를 하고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그런 것도 보여가지고.
아.
음.
전체적인 좀 보죠.
자, 이 치마는 이, 이, 이것도 되게 독특한 옷인데 뭐, 어, 와, 가, 가격, 예.
그리고 이 저, 저 당시에 찾던 목걸이가 그 통일교에서 받았던 네, 그
아, 저거구나.
아.
목걸이죠.
그 육천만 원짜리.
네.
네.
네, 그 뭐 최소한 스커트까지 하면은 칠천?
받기는 받았지만 청탁은 없었다. 뭐 이, 이런, 이런
아니, 아니,
네네네네.
건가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런 거 다 합해봐야 마약, 그 일조 칠천억
예. 예. 아, 그렇죠.
음.
원짜리 이게 마약 사업에
세발 피죠.
자, 우리, 우리가 지금
세발의 피다.
맞아요. 세발
이게 중요한
마약,
피죠.
겁니다.
마약과 관련해서, 네, 마약과
우리 마약을 잊어, 잊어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마약을.
네네.
예.
관련해서는 지금 수사 진행 상황들이 지금, 아, 밖으로 많이 지금 공개가 되질 않아 가지고 그런데 지금 누적되고 있는 것들을 어떤 식으로든 좀 찾아내 가지고 다음 시간에 마약과 관련해서는 좀 진행 상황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한 번 더, 예, 진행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윤석열이 아, 정말 딱 어떻게 저렇게 바지를 옷을 저렇게 입을 수 있는지 한 나라의 대통령인데 어, 아내가 없는 그냥
네. 어. 네.
딱 자세가 앞에 김정은의 아랫도리 바지 사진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슷하죠. 예.
근데 바지 저 거꾸로 입은 게 맞다면서요, 실제로.
예.
거꾸로 이, 이, 입은 거라면서요.
왜 그러는 걸까요?
제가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못하는데 우리 아까 감독님께서 일본에서 거꾸로 입으면 운이 좋다고?
예. 아까
예.
음.
이게 뭐 일본에서는 이거 바지를 거꾸로 입어야 운때가 좋아가지고 이제 거꾸로 입는데, 그래서 어느 타임에 어 이게 뒤에 이게 확실히 거꾸로 입은 게 이렇게 잡힌 사진도 있고.
그거는 아마 검찰 조사 그 그럴 때 아마 그렇게 입었었던 것 같고 그렇지 않고서는 일상적으로 나와 있는 저런 사진들은 정말로 이는 좀 심각한 자기 관리 차원에서도 예예 심각한 모습이죠.
예. 아, 이게 미친놈 아니에요, 진짜. <laughs> 에, 주술 때문에 바지를 거꾸로 입어서 어 그게 이제 몇 차례 이제 문제가 되고 했는데 계속 또 이렇게 그러든가 말든가, 네, 그러든가 말든가.
네네네. 근데 까 거꾸로 안 입어도 옷 자체가 구겨져 있는 옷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넘어와 보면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네.
하여튼 뭐 이 사람은 남, 남 신경 안 쓰고, 어?
기본적으로 댄디하지 못해.
음.
네.
그죠? 예.
맞아요.
좀 댄디하고 스마트한 이런 인상이 있었는데 거들먹거리는 이런 약간 조폭하고 더 가까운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그 남자들끼리 하는, 남자들끼리 뭐 서열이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좀 취급을 하지 않는 좀 찌질이들이 있습니다.
네.
찌질이들. 그 심한 말로 무슨 밥이라고 하는, 지옥밥이라고 하는 찌질이들이 있는데, 윤석열이가 그 대표적인 좀 찌질이들.
음.
그러니까 남자들 세계에 있으면 아, 이런 거는 좀 취급하기 싫은, 왜냐하면 책임을 자꾸 떠넘기는 사람.
음. 네. 맞아요.
특히나 동생이나 후배한테 책임 떠넘기고 내 아니 이제 이렇게 하면 그건 좀 취급받기가 힘들어요.
그 취급받는 게 뭐냐면 술 사주고, 아, 주로 술 사주고 일 시키고.
술 사주고,
네.
아.
그다음에 그 검찰이라고 하는 조직이 제가 볼 때는 이제 약간 좀 찌질한 것들이 좀 많이 모여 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시험 쳐서 그 자리 보장받아가지고 그 세계 안에서만 잘 보이면 되기 때문에 어떤 그 통찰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 없는 애들이잖아요.
그쵸. 조직색.
통찰이 필요 없어요. 그냥 쥐잡듯이 잡고 자기 줄 잘 서고 그리고 인사가 좋으면 되는 거거든요. 인사 좋으려면 위에 잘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살면서 인격적으로 완성되기가 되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제 살아온 애들.
음. 그렇죠.
그중에 제일 이제 특종으로 찌질한 게 이제 윤석열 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말하는 걸 봐도 그렇고 글 쓰는 것도 그렇고 행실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예, 남자들 세계에서는 제일 하급에서 이렇게 노는 좀 찌질한 이런 부류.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거를 대통령을 시켜놓으니까 지보다 못한 거 골라가지고 좀 시켜 먹으려고 하다 보니 나라가 이 짝 난 거, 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다행스럽게 좀 이렇게 어, 세팅이 우리나라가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에이펙도 성공적으로 잘 마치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하느, 하나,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데, 아무튼 이런 찌질이들을 이제 뚫고 새로 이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
음.
정치와 시사 토론 전문가들 한자리에 재미와 함께 진지 색다른 시선으로 심도 있는 재미 놓치면 안돼. 함께 함께하는 시간, 모든 이야기.